네, 선생님, 저희가 이번에는 펀스틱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낚시. 여기 지금 접시콘 있죠? 이 접시콘과 이게 사이즈가 아마 거의 맞아요. 그래서 꽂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자기 홈으로 빨리 가져오는 겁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이거 하나 뽑, 꼽을 때마다 운동 알죠? 운동? 운동 몇 개씩 해야 되는 걸로 하고요. 저희는 예, 힘드니까 그냥 바로 가서 가져오는 걸 하겠습니다. 근데 손을 쓰면 안 되고요. 어, 와서 뺄 때 발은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가장 많은 콘을 가져온 사람 한 번에 하나씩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개 꽂아서 뭐 꼬치 이렇게 먹듯이 꽂으면 안 되고. 자, 준비, 준비, 출발! 먼저 자기네 거 갖다가 와야겠네요.
상관없지 않을까요?
네.
어머.
발 써도 됩니다. 어, 이게 잘 안 빠지네.
양쪽으로 같이 밟아야 돼요.
자, 자, 제일 낚시 많이 못하는 사람은 도시어부에서 쫓깁니다. 쫓겨납니다, 쫓겨나. 예진 선생님이 내가 볼 때 제일 못 잡은 것 같다. 이거 숫자로 하면 좋겠다, 숫자.
아, 맞아. 안 돼.
색깔로.
나 아까 색깔인 줄 알았어요.
자, 몇 마리 낚으셨는지 한번 세봅시다. 우리 몇 마리 낚았나? 셋, 넷, 다섯,
열 개요.
열 마리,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. 몇 개예요?
열 마리.
아, 내가 어제도 열 마리 잡았네.
아홉 마리.
열세 마리.
오.
자, 오늘 집에, 저희 집에서 회를 내겠습니다.
네.
예. 자, 선생님, 그래서 간단하게 이걸 저학년들이 그냥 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저학년들을 위한 놀이로, 어, 펀스틱 낚시 게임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.